안녕하세요. 어, 이천십오 년 물리 일의 십팔 번 문제도 좀 어렵나 보더라고요. 이거 한번 천천히 풀어보죠. 물리는 천천히 풀면 다 풀려요. 고민할 게 하나도 없어요. 초반에 특히 시간을, 어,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초조할 필요가 없어요. 시간 걸려도 돼요. 특히, 어, 물리 같은 경우래요. 자, 두 물체가 이렇게 된 거죠. 아이고. 처음 A라는 물체가 올라갔어요. 초기 속도가 브이 제로예요. 그 다음에 B는 가만히 뒀다가 내려왔어요. 점점 점점 빨라지겠죠? 이것은 점점점 느려질 겁니다. 느려지다가 어느 순간에 다시 돌아올 수도 있고요. 다가 중간에 만났어요. 만난 그 시점이 T예요. 자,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점점 점점 하다가 여기서 점점 내려오다가 중간에 만났다. 그때의 시간이 T라는 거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자, 초기 속도는 브이 제로예요. 아이고. 그래서 대부분의 속도 문제는요, 티비, 텔레비전을 티비 그래프로 다 그릴 수 있어요. 그 사이에서 초기 속도가 브이 제로였어요. 브이 제로. 그리고 점점점 떨어지죠. 그런 걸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물체는 여기 이제 브이 제로에서 두 번째 물체 가만히 놨기 때문에 처음 속도는 영이에요. 영이다가 점점 떨어지죠. 올라가는 쪽 방향, 올라가는 쪽 방향 속도를 양으로 칠게요. 그럼 양이었다가 점점 어떤 순간 제로 됐다 떨어지는 건데 이렇게 갖다 칩시다. 그때 어느 순간 만났어요. 그 어떤 T가 있겠죠. T 만났다 칩시다. 그런데 요 T 중간에 이제 이 A와 B 물체 중간에 만났다고 칠 때 T가 되면 초기에 주어진 조건 중에 하나가 요 속도가 두 번째 내려가는 속도 이것이 요거의 세 배래요. 브이 제로의 세 배였대요. 세 배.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아니죠. 즉 올라가서 중간에 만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식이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브이 제로였다가 이것은 이제 영을 지나고, 즉 다시 올라가서 영을 했다 다시 또 내려오는 거예요. 내려왔다가 이 물체는 쭉 더 빠르니까 쭉 내려와서 여기서 딱 마주치는 거예요. 이때, 이때를 말하는 거죠. 이때 B의 속도가 브이 쓰리라는 거예요. 브이 쓰리 세 배라는 거예요. 이때 속도는 뭔지는 모르겠죠. 계산해보면 알겠지만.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 이 두 개는 당연히 그 등가속도 운동 같은 가속도죠. 기울기는 같죠.
같은 이제 비탈길 내려오고 있으니까 영에서 어느 정도 거리를 떨어져서 이것이 브이 쓰리의 세 배라는 거예요. 조건은 그래요. 이거 갖고 찬찬히 생각하면 돼요. 이때의 t는 이거고요. 자, 그럼 이걸 한번 그래프로 그려볼게요. 이거를 브이 제로고요. 이거는 당연히 브이 제로의 세 배죠. 이거 지우고 요거의 브이 제로의 세 배죠. 삼 브이 제로. 그 여기까지 거리는 t예요. t. t. 자, 그러면 요거 한번 구해볼게요. 자, 요 물체는 올라갔다가 내려왔어요. 그죠? 이 물체는 그대로 내려왔어요. 요 올라갔다 내려온 이 거리가 있죠? 요, 요거 한번 재볼까요? 요 거리. 요 거리는 뭐냐면 요 올라간 거리가 요만큼이고요. 다시 여기서 내려온 거리가 이만큼이에요. 이해되죠? 그러면 요 거리는 얼마냐면요. 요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을 뺀 거예요. 요거는 비례식에 의해서요. 요렇게 되겠죠? 삼분의 일 티죠? 요거는 삼분의 이 티죠. 요 삼각형 면적은 이 브이 제로 곱하기 삼분의 이 티에 다시 이분의 일 빼기 요거는 브이 제로 곱하기 삼분의 일 티 네, 나누기 이. 요거죠.